룰을 정해.
이거. 3판
아니 눈빛 한번 보여주세요.
한 판.
한 판? 아, 한 판이다.
아, 한 판, 한 판.
룰 한 판.
왜?
5만 한번 만져봤습니다. 오케이. 한 판 이상. 한 판.
그 남자는 단판. 연습 게임
와. 준비.
야, 이거 엄청
준비. 자, 보자. 준비. 시작. 오! 오! 오!
힘 안 주지 지금? 어? 힘 안 주지? 하나, 둘, 셋! 무승부로 하시죠.
아니, 안 돼.
안 돼, 안 돼.
아, 잠깐. 오, 대박.
아니, 부장님 너무 안 돼.
오, 대박. 아니, 진짜. 힘 안 좋아? 힘 안 좋습니까?
힘 안 좋아?
여자인이 내가 봤을 때 유언해.
어? 이열유? 아니, 힘 빼시고, 힘 빼시고. 힘 빼시고. 준비.
내가 손을 좀 뺏은 것 같은데.
아니다, 근데 이거. 준비. 시작. 오! 오!
아, 경고.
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이게 물리니까.
여기다가
아, 여기 물려 토할 것 같아.
넘어가자.
오, 왼손 넘어가.
아, 진짜 사장님 실망이에요.
아, 근데 왼손으로 만약에 하신다면 넘어가.
아,
아니, 그러면 왼손으로
퇴근할 때 퇴근하십니다.
왼손으로 하겠습니다.
아니야,
이번 제대로 하겠습니다. 이번에 빡세게 준비. 준비, 시작. 오! 끝났다! 끝났다!
안돼 안돼 안돼. 와, 오, 왔어 왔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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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하나, 하나, 왔어.
오!
둘, 셋.
오, 대박. 오, 진짜 팽팽하다. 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 하나, 하나, 하나.
정렬이? 최정한 거기? 거기 딱이네.
다리는 저 주시는 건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졌는데 다리라도 먹어야지.
<laughs>